안녕하세요. 충남에듀있슈 지킴이 김누리입니다. 낙엽이 차분히 쌓이는 십이월, 한 해의 배움을 천천히 돌아보게 되는 시기입니다. 학생들은 학교에서 쌓아온 경험을, 교사와 학부모는 함께 해온 시간을 다시 떠올리게 되는데요. 이 마지막 십이월이 그동안의 성장을 확인하고 서로를 격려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충남에듀있슈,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생생한 충남교육 현장의 다양한 소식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소식은 천안 삼거리 초등학교의 목재체험 교실입니다. 이번 수업은 교육복지 우선 지원 사업과 마을교육 공동체가 함께한 프로그램으로 전문 강사와 학부모들의 도움 속에 체험 활동이 진행됐는데요. 뚝딱뚝딱 아이들의 손끝에서 완성되는 목재체험 교실로 같이 떠나볼까요? 천안 삼거리 초등학교의 뚝딱 공방. 아이들은 오늘 만들 체험 수업, 편백나무 발받침대 만들기에 관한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있습니다. 각 조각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하나씩 짚어보며 이후 진행될 목공 과정에 대해 머릿속으로 그려봅니다. 학교에서 쉽게 접하기 어려운 귀한 체험 기회인데요.
이것은 실과와 연계된 체험인데요. 아이들이 오늘은 굉장히 기대하는 못질과 사포질이 있을 예정입니다. 아이들이 처음으로 못질이나 사포질을 해보는 만큼 어, 실과적인 배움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아이들이 나무를 직접 만져보고 체험해보는 것만으로도 정서적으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설명이 끝나자 아이들은 편백나무에 작은 구멍을 내며 목공 활동을 시작합니다. 드릴과 망치처럼 혼자 다루기 어려운 도구들은 학부모와 전문 강사가 함께 만지며 안전한 체험이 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학생들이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교육 기회를 균등하게 보장하는 교육복지 우선 지원 사업과 마을이 하나 되는 마을교육 공동체의 의미를 되새기며 아이들의 배움을 위해 여러 사람이 뜻을 모은 건데요.
학부모 목공 동아리를 참여하면서 배웠던 걸 우리 아이들에게 재능 기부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교육 과정상에서 교사 혼자서 아이들이 톱질을 하거나 못질을 하는 경우는 좀 힘들어서 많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체험에 좀 한계가 있는 편인데 이렇게 교육복지사님 그리고 전문 선생님 그리고 어머님들이 함께 도와주셔서 아이들이 모두 다 이런 체험을 처음 해볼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것 같습니다.
아이들은 준비된 목재를 맞추고 조심스레 못질을 이어갑니다. 손끝으로 직접 만들며 작품이 형태를 갖춰가는 순간 아이들의 표정에는 성취감이 차오릅니다.
친구들이랑 다 같이 발받침대를 만들었는데 실제로 집에 가져가서 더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 직접 만드니까 좀 더 뿌듯한 것 같아요.
스스로 못질하며 작품을 완성해본 경험은 아이들에게 큰 자신감이 됐을 텐데요. 특히 이번 수업은 학교 단독이 아니라 학부모의 자원봉사 등 지역사회가 함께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 크게 느껴집니다. 이번 순서는 충남에듀이슈 단신입니다. 충남교육청은 지난 이십육 일 아산 충남교육청 과학교육원에서 이천이십육 충남 농촌유학 학부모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설명회에서는 사업 소개와 여덟 개 운영학교 홍보가 진행됐으며 유튜브 생중계로 참여 범위를 넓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농촌유학은 일 년 과정으로 운영되고 참가 가구에는 월 육십만 원의 체류비가 지원됩니다. 충남에서는 현재 스물일곱 가구 마흔여덟 명의 학생이 농촌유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충남교육청과 대전, 세종, 충북교육청은 지난 이십칠 일 아산 모나밸리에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충청권 교육감 정책협의회를 열었습니다. 협의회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정책 추진 상황과 이천이십육 년 공동사업을 논의했으며 이후 충남교육청의 온독지수 활용 수업 사례 전시를 함께 관람했습니다. 또한 누리호 사 차 발사 성공을 기념해 과학교육원이 상설 운영 중인 누리호 발사 체험도 둘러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충청권 교육감들은 지속 가능한 미래교육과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해 함께 힘을 모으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구월 국제 바칼로레아 기구로부터 공식 인증을 받은 충남형 아이비 학교 네 곳이 덕산고에서 현판식을 열었습니다. 덕산고, 한일고, 충남외국어고, 한올고 등 네 개 학교의 아이비 인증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준비학교 운영을 시작으로 관심학교를 거쳐 이천이십사 년 사월 후보학교로 지정된 이후 불과 일 년 육 개월 만에 이뤄낸 성과인데요. 충남 미래교육의 실행력을 더욱 확고히 하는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충남형 아이비 학교는 앞으로도 아이비 프로그램을 적용해 학교 교육 과정을 더욱 내실 있게 운영함으로써 학교 문화와 수업, 평가를 혁신하며 학생들에게 세계적 수준의 교육 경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충남에듀있슈 오늘 마지막 소식은 생생한 교육 현장의 이야기 충남교육 브이로그입니다. 오늘은 충남 청양에 새롭게 문을 연 학생건강교육센터를 소개할 텐데요. 영양, 체육, 보건교육을 한 곳에서 경험할 수 있는 전국 최초의 시설이라고 합니다. 현장에서 어떤 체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남예라 리포터가 직접 다녀왔는데요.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홍조초등학교에서 근무하는 주무관 남예라 리포터입니다. 오늘은 충남교육청에서 새로 문을 연 학생건강교육센터에 와봤습니다. 다양한 교육과 체험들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너무 궁금한데요. 한번 같이 들어가 보셔서 알아볼까요? 정확히 이곳이 어떤 걸 하는 곳인지 알 수 있을까요?
학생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금년도 팔월 청양군에 건립을 하였는데요. 총 마흔일곱 개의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기 주도적 건강 역량을 함양할 수 있는 체험교육의 장으로 적극 활용될 수 있도록 교육가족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궁금해서 빨리 보고 싶은데요. <laughs> 그럼 제가 한번 직접 보러 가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학생이 활동을 끝내니까 수치가 정리돼서 나오는데요. 이게 학교에서 흔하게 할 수 있는 운동도 있지만 이렇게 좀 색다른 운동을 통해서 자신의 체력과 근력을 이렇게 테스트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럼 한번 저도 도전을 해볼까요? 아, 내가 이, 아, 제가 이렇게 방금 체험해보니까 이 짧은 순간에 벌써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고요. <laughs>
식사 후에 먹도록 일일 삼 회니까 어, 세 번.
이렇게 기계 측정을 통해서 상세하게 몸의 상태를 알아봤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네, 그냥 있을 때는 몰랐는데 측정을 해보니까 제 몸에 뼈 같은 게 휘어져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변화를 할 마음가짐이 생겼나요?
네, 허리에도 이제 피- 피고 다니고 고개도 이제 들고 다니고.
좋아요. 씩씩한 자세를 응원합니다.
이런 활동을 통해서 어떤 거를 배우게 되나요?
네, 오늘 일단 아이들은 저희 청양에서 자고 자란 이제 청양고추와 표고버섯을 활용한 고추장 수업 만드는 수업을 하였고, 이 수업은 아이들이 이제 발효에 대해서 개념을 알게 되고 발효에 또 이제 좋은 점들을 알 수 있습니다.
직접 고추장을 만들어서 재밌었고 발효라는 것도 알았고 원래는 채소를 안 좋아했는데 찍어 먹으니까 맛있어가지고 좋아졌어요.
내년에 개관하는 학생 건강교육센터를 이렇게 엿보기를 조금 하고 왔는데요. 오늘 이렇게 잠깐 머무른 것만으로 건강해져서 돌아가는 느낌입니다. 내년엔 더 많은 충남 학생들이 이곳을 방문해서 더 건강해진 모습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충남교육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리포터 남혜라였습니다.
이렇게 현장을 보니까 아이들이 몸으로 배우고 익힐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네요. 특히 플레이그라운드처럼 운동과 놀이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공간은 학생들에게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내년에 정식 운영을 앞두고 있다고 하니 앞으로 더 많은 학생들이 이곳에서 재밌게 배우며 건강해지는 경험을 하게 되길 기대합니다. 계절은 겨울로 향하고 있지만 우리 아이들의 배움은 계속 자라고 있습니다. 충남의 교육 현장을 따라가는 이 여정, 에듀이슈도 늘 함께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